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우리 인생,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은 그나마 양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 양심으로 선과 악을 구별해서 그나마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옳다라고 보통 사람들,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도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 도덕을 배우는 이유가 학교에서 선을 행하고자, 왜 악이 나쁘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선을 행하며 살아가고자 한다는 것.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부인하는 사람도 그 양심이 있어서 선을 이루고자 선을 알고 선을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간다. 신앙을 가진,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럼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까? 뭐 이렇게 선과 악을 따져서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 없이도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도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신앙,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보다 더 뛰어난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지금 유대인들, 하나님을 안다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 그들이 지금 행하는 일들을 보면 똑같이 선과 악, 옳은 것이냐 그른 것이냐를 따지며 살아간다. 무엇의 기준? 양심의 기준이 아니라 그들은 이제 율법의 기준을 두고 그 율법을 쫓아서 행하는 일은 선이고 그렇지 못한 것은 악이다, 죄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선과 악에 치우쳐서 옳고 그름에 치우쳐서 살아간다라는 것. 근데 예수님은 옳카, 옳고 그름이, 그름을 뛰어넘어서 생명을 구하는 일을 하신다라는 것. 무엇이 옳고 그르냐, 그것을 뛰어넘어 무, 죽어 있는 것을 회복, 살리시고 생명, 살리심이라는 것, 생명을 주시고 또한 회복을 위하여서 살아간다라는 것. 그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생명과 생명 살리는 일, 회복하는 일에 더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지 않, 가야 하지 않을까? 그게 당연한 것이 아닐까? 정죄하면서 저건 잘못된 것이다, 나는 옳다 라고 주장하기보다 율법주의 또 자기 의에 빠져서 나는 옳고 상대방은 다 그르다 정죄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생명을 얻어 살아가고 또한 다른 사람에게 생명을 줄 수 있을까? 그 사람들이 그 죄에서, 그 악에서, 잘못된 것에서 벗어나서 자유를 얻어서 의로운 것을, 옳은 것을 알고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를 얻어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을 하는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에게 또 십자가 위에서 그 피를 흘리신 이유가 될 것이다. 주님, 육체를 가지고 또 눈을 보는 것에 또 느끼는 것에 내 삶이 지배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내가 보기에 좋은 것이 옳다, 또 내가 느끼기에 좋은 것이 그것이 바르다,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보기에 옳은 것을 더 좋아하고 옳지 않은 것을 뒤로 하는, 버리는 그러한 율법적인 또 나의 의를 앞세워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 잘난 멋, 또 다른 사람들의 잘못된 것을 손가락질하는 그 맛에 빠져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님이 행하신 것처럼 죄, 악을 뛰어넘어 그 죄를 버리고 악을 버리고 선으로, 생명으로 전환, 바뀌어질 수 있는 생명 얻어 살아갈 수 있는 나의 삶과 매일매일 새롭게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삶과 더불어 다른 사람들에게도 생명을, 변화를 만들어내고 이끌어낼 수 있는 살림의 도구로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